안녕하세요. 캔사스에서 치과를 운영하는 장영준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올바르게 치실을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치실을 하는 목적은 이 사이에 낀 물질들을 제거함으로써 충치를 예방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무리 양치질을 잘 한다고 하더라도 이와 이 사이에 낀 이물질을 올바르게 제거하지 못한다면 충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치실을 함으로 인해서 치아 사이면을 잘 닦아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치실을 하는 목적은 잇몸을 마사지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치아와 더불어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잇몸입니다. 잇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치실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 중 하나는 치실을 함으로써 이와 이 사이가 벌어지지 않느냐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치실 사용으로 치아가 벌어지지 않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치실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라서 어떻게 치실하는지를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Floss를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floss를 삽입하신 후에 우아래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앞뒤로 움직이면 잇몸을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아래로 움직여서 하는데, 한번 이와 이 사이에 넣으신 후에는 앞에 이를 먼저 floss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뒤에 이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마지막 이도 꼭 이렇게 floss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까지 올바르게 치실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. 치실은 치아 건강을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부지런히 양치질과 치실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